Switch on 다이어트 16일차. 맨날 아침 운동하는 걸로 영상을 시작해서 좀 진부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가끔 넣으려고요, 이제. 제가 10km 마라톤 준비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 무려 50분을 뛰었어요. 50분. 사실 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아주 놀랐어요. 내가 50분을 뛸 수 있는 사람이란 거 오늘 처음 알았어요. 빨래도 했는데 혼자 사는데 왜 이렇게 빨래가 많은 건지 모르겠어요. 이럴 때마다 새삼 엄마가 대단하다고 느낍니다. 논문 기한이 3일 남았는데 너무 쓰기 싫어서 지금 새삼 이 우울한 표정으로 저렇게 <laughs> 누워있어요. 단백질 하나 딱 마시고 컴퓨터 앞에 다시 앉았는데 이 토마토가 너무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엄청 달고 맛있게 느껴지는 거예요. 공격적으로 먹었어요. 또 스트레스 받으면 제가 많이 먹거든요. 얼마 안 있다가 저녁을 이렇게 또 챙겨 먹었습니다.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거예요. 별거 아닌 스팸이었는데 왜 저렇게 <laughs> 놀랐는지 모르겠어요.